오늘의 주제는 우리 손으로 만든 독수리 수리온입니다.
유에이 항공은 이미 날고 있었습니다.
오, 우리가 잘 아는 바로 그 만수르, 예, 케이에이아이 부스를 찾아와서 많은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만수르! 만수르 가요.
예, 버튼 누르면 갑자기 제트 엔진 쫙 불을 뿜고 막 총 쏘고 그러지는 않은.
돈 입은 거대요. 거기까지 가시면
아, 예. 전 세계 방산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웨폰 K!
K!
오늘의 주제는 올해 열두 살이 된 우리 손으로 만든 독수리 수리온입니다.
벌써 열두 살이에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수리온, 이 수리온 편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프로그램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게 독 프로그램이 독수리처럼 날아올 수도 있어요.
아,
네. 수리온의 명칭이 독수리 수리와 그리고 백, 즉 온전하다는 뜻의 온이 합쳐진 순 우리말이라고 하네요.
이 수리온이 육군의 노후화된 기동헬기 유에이치 원 에이치하고 오백 엠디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한국형 중형 헬기인데요. 이게 세상에 나오기까지 우여곡절이 좀 많았죠.
예. 사업을 시작하기까지만 무려 십 년의 세월이 걸렸다고 하죠. 이게 사업이 처음 등장한 게 구십오 년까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오백 엠디 헬기를 대체할 기종을 자체 개발하기 위해서 한국형 다목적 헬기 KMH 사업을 진행하려 했으나 하필 구십칠 년 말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그것 때문에 참 많이 피해를 봤는데 이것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참 아이엠에프가 참 여러 발목을 잡습니다.
그렇죠. 이 KMH 사업 다시 논의된 건 이천일 년 이후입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 구월 기동 헬기와 공격 헬기를 동시에 개발하는 KMH 사업이 국책 사업으로 지정됩니다.
네.
정부는 최대 십오조 원을 투자해 이천십 년까지 기동 헬기, 이천십이 년까지 공격 헬기 개발을 완료해서 전력화하겠다, 이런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이 사업이 당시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국책 사업이라고 불렸죠.
단군이래.
예.
아하.
그러나 제한된 기술력과 예산 때문에 헬기 독자 개발이 현실적으로 무리다라는 지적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실제로 미국, 유럽 등 선진국도 공격 헬기 개발에는 십오 년, 이십 년이 걸리는데 이를 십 년 내에 자체 개발하겠다고 하니 당연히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죠.
심지어 당시에 세계 군용 헬기 시장도 헬기 업체 간의 통폐합이 진행되고 있었고 민간 헬기 시장도 감소 추세가 있었죠. 이런 추세에서 수출을 목표로 막대한 예산과 시간을 투입해서 헬기를 개발한다? 바람직하지 않다는 비판이 컸죠.
예.
그래서 결국 이천사 년 사월에 감사원이 KMH 사업비가 삼십팔조 칠천억 원이 소요돼 경제성이 떨어진다고 평가돼서 국방부 사업의 재검토를 촉구, 오 개월 뒤에 결국 KMH 사업이 취소가 됩니다. 당초 육군이 요구했던 기동 헬기만 개발하는 한국형 헬기 KHP 사업으로 규모를 대폭 축소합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유월에 KHP 본격 개발이 시작되죠. 그리고 이 년 뒤에 이천구 년 팔월 수리온 시제 일 호기가 출고되고 이듬해 초도 비행이 성공하고 이천십삼 년 오월에 전력화됩니다.
안타깝게도 우여곡절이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사이에 수행한 체계 결빙 시험에서 수리온이 일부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안전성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 체계 결빙이란 저온 비행에서 기체와 날개에 얼음이 생긴 현상입니다. 이천십칠 년 감사원은 수리온 성능과 안전성을 문제 삼아 전력화 중단을 요구했고요. 방위사업청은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 사이 미국에서 체계 결빙 시험을 진행해 좋은 성적을 받으며 이 체계 결빙 운용 능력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유월 양산 최종호기를 납품하면서 이백이십 대가 실전 배치를 모두 마쳤죠. 그 사이 수리온은 상륙기동, 의무후송, 해경, 소방, 산림 등 열 개 기종으로 진화하면서 현재 국내에서 삼백여 대가 군 관용 헬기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삼백여 대나요.
예.
와우. 근데 홍표님, 슈퍼푸마 들어보셨죠?
예.
이게 사실은 수리온이 쿠거, 이 슈퍼푸마가 나온 쿠거 패밀리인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이게 개발되지 않고 설계도만 있었던 거를 우리가 가져온 거거든요. 이 설계도를 가지고 만들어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세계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느냐, 이게 Made in France가 아니다, Made in Korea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헬기는 Made in Korea가 맞습니다. 암튼 삼십 년 전 반대를 무릅쓰고 개발을 강행한 덕분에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열한 번째 헬기를 개발해 수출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수출 이야기는 좀 이따 하고요. 수리온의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최대 속도는 백사십육 노트, 즉 이백오십, 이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최대 이륙 중량은 만 구천이백 파운드 정도, 그 다음에 엔진추력은 천팔백오십오 마력인데 이게 둘이니까 곱하기 둘 하면 되고요.
아, 추력이 무지 센데요?
그렇죠. 무장 능력은 일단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두 자루를 양쪽에 하나씩 딱 거치라고요. 최대 탑승 인원은 조종사 두 명 포함해서 총 열세 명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임무는 공중강습작전, 화물 공수, 지휘 통제 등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죠. 다목적입니다. 승무원을 제외하고 완전 무장한 일 개 분대 병력 아홉 명을 탑승할 수 있는데 이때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 속도로 최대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속도는 기존의 유에이치 원 에이치보다는 약 사십 킬로미터 빠른 속도라고 하죠.
네, 이 수리온이 십일 년에 걸친 전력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소요군인 육군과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문제를 보완하고 해결해서 완성도를 높여서 기동헬기의 세대 교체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사축 자동 비행 조종 장치와 디지털 동력 제어 장치를 적용해서 고지대 인원 및 화물 공수 등 각종 지원 임무 수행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최대 이천칠백 미터 높이에서도 고공에서의 제자리 비행이 가능합니다.
제자리 비행이요.
예, 이게 이 높이면 백두산 수준인데,
백두산에서 hovering을 한다 이거죠.
그렇죠.
와우.
산악이 많은 우리나라 한반도 특성을 잘 고려했다는 얘기죠. 이를 통해 고난도 정밀 화물공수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및 생-, 생존성도 동급 헬기와 비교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비행 안전의 필수적인 부분인 로터 블레이드는 소화기 위협에 대비한 내탄성, 내탄성 설계도 이루어졌고요. 이 windshield, 즉 이 앞에 유리창 이 부분에도 파편 억제 및 분산 방지 기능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조종사 안전을 보장할 수 있고요. 연료 탱크 피탄 시에 자동으로 밀봉되는 self sealing 기능과 레이더, 레이저, 미사일 경보 수신기 및 chaff flare 발사기 등 디지털화된 생존 계통 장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장점이 하나 있는데 엔진 잉여 추력이 높아서 고온의 사막 지형이나 고산에서 비행하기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출력이 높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수리온에 탑재된 지이 엔진이 출력이 남아돌아요. 이 전체 출력을 바꿔줘야 되는데 이 트랜스미션의 용량이 다 못 받아줬답니다. 그래서 파워를 다 활용을 못했어요. 그럼 이게 안 좋은 역할이 됐어야 되는데 사막의 환경에서는 이 모래 먼지 등을 걸러주기 위해서 엔진 흡입구에 필터를 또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추력이 더 필요하거든요. 이 잉여 추력이 그 역할을 하게 된 거죠. 이게 생각지도 못한 단점이 장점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또 수리온의 또 하나의 장점, 활용도가 매우 높죠.
먼저 해병대용의 엠유에이치 원 마린온이 있죠. 마린온 상륙기동 헬기는 이천십삼 년에 처음 개발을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에 마무리됐습니다. 이 수리온을 베이스로 제작했으니까 도입 단가 면에서 아무래도 메리트가 있고, 비상시에 바다 위에 불시착하기 위한 비상 부주 장비, 일종의 튜브죠. 이게 설치돼서 물 위에 뜰 수도 있습니다. 상륙함의 특성상 좁고 한정된 공간에서 헬기를 수납해야 되기 때문에 메인 로터를 수리온보다 더 쉽고 빠르게 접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항법 장치 등 다양한 부분에서 상륙 임무에 알맞게 개량이 됐고요. 그리고 또 마린온을 베이스로 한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MAH, 이것도 개발 중입니다. 그리고 이 엠에이에이치는 국산 헬기 중 최초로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국산 군용 헬기의 끝판왕이다, 이런 평가도 있는데요.
공대공 미사일이요.
그렇죠. 지난 일월 십오일 케이에이아이에서 MAH 시대기 세 대가 성공적으로 초도 비행을 마치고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마린온 하니까 한 가지 짚고 나가야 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일단 해병대에서 요구하는 헬기들은 미국 해병대도 마찬가지지만 최신식이 아니고요. 중요한 게 아까 언급하셨지만 수리부속 조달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해병대가 적재 교두보를 먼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때 중요한 거는 많은 부품 공급이 없, 없을 수 있거든요. 그게 단점이자 알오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해병대가 최강이라고 하지만 유에이치 원급 그리고 코브라급을 아직도 쓰는 이유가 서로 부품들이 연동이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정말 잘 짚고 넘어가신 게 마린온은 수리온과 같이 연동이 되니까 부품 공급에 문제가 없겠죠. 이게 첫 번째 큰 사유가 됐을 겁니다.
계속해서 파생형을 살펴보면 의무 후송용 메디온이 있습니다. 하늘의 앰뷸런스라고 불리는 기체죠. 이천이십 년 육군 의무후송항공대 전력화가 됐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환자 감시 장치, 정맥주입기, 인공호흡기 등 응급처치 키트는 물론 악천후에도 비등을, 비행을 가능하게 하는 기상 레이더, 헬기 착륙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환자를 끌어올리기 위한 호이스트 등을 갖췄기 때문에 국군 장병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중증 환자 두 명의 응급처치가 가능하고 최대 여섯 명까지의 환자를 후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경찰청의 KUH-1P 참수리, 해양경찰청의 KUH-1CG 흰수리, 그 다음에 산림청의 KUH-1FS 산림헬기, 제주의 소방안전본부 KUH-1EM 소방헬기, 경남소방본부 중앙일일구 구조본부의 KUH-C 원 소방헬기 등이 있습니다. 어, 많네요.
숨 좀 쉬고 가시죠. <laughs> 의무후송 및 상륙 기동 헬기로 약 삼십여 대, 경찰청에 약 열네 대, 해양경찰청 아홉 대, 소방안전본부 여덟 대, 산림청 네 대 등 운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해외에서도 아주 열일을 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아랍에미리트에서 개최된 두바이 에어쇼죠. 중동 지역에서 제일 큰 에어쇼인데요. 거기서 수리온의 실물 기체가 해외 에어쇼 사상 최초로 공개가 됐습니다.
헐.
우리나라와 똑같은 건 아니고 기체 후면에 보면 KUH 이공공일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수출형입니다. 우리가 보던 수송기동 수리온과 조금 다른 모양이죠. 앞부분에 레이돔과 기관포, 옆에 미사일과 로켓포를 장착, 즉 공격 헬기에 준하는 수리온 무장형이 된 셈인데, 이 수리온과 엘에이에이치 소형 무장 헬기가 해외 에어쇼 사상 처음으로 실제 실기체가 가서 고기동 시험 비행을 선보였습니다.
저는 직접 가서 봤답니다.
어,
옛날에 에어울프 아시나요?
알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고각으로 오르고 내리고 꼬꾸라지고 난리를 치다가 갑자기 재밌었던 거는 헬기가 구십 도 인사를 합니다.
아, 아, 대단하네요. 그럼,
구십 도로 인사하는 장면에서 사람들이 다 박수 치더라고요. 저게 뭐냐.
아, 역시 동, 동방예의지국이라 역시. 예.
예, 그러니까 예의가 참 바른 우리 수리온이었습니다.
예. 전투기 조종하실 때 그런 퍼포먼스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신지.
기동은 좀 해봤는데요. 이 인사는 이게 전투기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아, 하긴 그러다가 실속할 수도 있겠네요. 그 위험하네.
네, 쉽지 않습니다.
이게 그날 제가 느꼈던 거는, 저는 당연하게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헬, 헬리콥터가 기동하는 곳에서 울컥을 했는데, 기존에 인사부터 딱 하고 기동을 하는데 그 유에이이 알막툼 공항이라고 있어요. 거의 에어쇼 전용으로 거기를 만들어 놓은 부지거든요. 거기 보면 거기 나온 사람들이 다 사진 찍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야. 예.
근데 이때 환호를 하고, 오! 다른 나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때 중국 기체, 인도 기체도 많았거든요. 그때 지나가는 역할만 했는데 혼자서 이렇게 원맨쇼를 하는 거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두바이 에어쇼 때 시험 비행을 보고 우리가 잘 아는 바로 그 만수르, 예, 만수르가 <laughs> 직접 케이에이아이 부스를 찾아와서 많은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만수르! 만수르 가요.
예, 원래 유에이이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에어버스의 다목적 헬기 중 에이치 이백이십오 엠을 열두 대 구입하기로 했지만 계약을 전면 철회했습니다.
아하. 음,
이게 지금 왜 그러냐? 수명주기 비용이 높고 미래 임무 요구사항에 대한 모듈식 설계의 제한, 복잡한 기술 제한 등이 원인으로 지적됐는데 케이에이아이와 유에이이 간의 수리온 헬기 수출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정보가 심심찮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제 이 에이치 이백이십오 엠 계약 철회에 우리 수리온이 무슨 관련이 있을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희망을 걸어봅니다. 하지만 또 이 에어버스는 유에이이와의 이 에이치 이백이십오 엠 카라칼 헬기 계약을 부활시키기 위한 협상도 계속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참 뭐 간단하게 예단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하죠.
저는 그 이유를 압니다.
오, 한번 말씀해 보시죠.
에어버스, 버스 만드는 회사가 헬기를 만든 그게 되겠습니까?
졌습니다.
네, 이겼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그때 열사의 땅에서 고생한 우리 조종사들이 있어요. 왜냐면 밖에 활주로는 거의 오십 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활주로의 그 콘크리트를 반사해서 올라오는 온도는 더 대단하거든요.
어우, 끔찍하죠. 어우.
거기에 가서 이렇게 수고해 주신 우리 관계자분 그리고 조종사분들 정말 리스펙합니다.
예. 어쨌든 케이에이아이는 유에이이의 현지 사무소 개소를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업계에서는 수리온 수출을 위한 조치로 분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쪼록 이 사무소 개소와 함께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바랍니다.
수리온이 세상에 나온 지 십일 년 만에 성사된 수출이 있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바로 이라크에서 특수 소방헬기 목적으로 수리온 두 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억 달러 약 천사백오십팔억 원의 규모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냥 헬기값만이 아니고 이라크 헬기 조종사, 뭐 정비기술자 등을 교육해주는 뭐 여러 가지 교육 비용 및 후속 지원 비용까지 포함된 어떤 그런 토탈 코스트입니다. 누군가는 아이 겨우 두 대 그 소방헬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최초의 국산 헬기 수출 성공임을 감안하면 기념비적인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게 이라크가 가만 보시면요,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양을 구매하는 국가가 아니더라고요.
그, 그 일례로 에프에이 오십 처음 보시면 처음에 두 대 한번 해볼까요? 뭐 세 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물량을 접촉을 하다가 어 괜찮네요 하고 지금 이, 이라크 에프에이 오십 성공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예.
그러다 보니 수리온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또, 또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천궁, 천궁 투, 케이 나인 한번 보세요. 중동의 어느 지역의 한 국가가 이걸 사가잖아요. 재밌는 게 다른 국가에서 물어봅니다. 왜냐면 중동 국가들이 다 남이 아니었거든요. 같은 부족 사회였고 하다 보니까 친척들이 이 나라 저 나라 같이 있어요.
음.
물어봅니다. 어? 그 무기 괜찮아? 어, 괜찮은데? 일례로 카타르하고 유에이이, 사우디 사이가 좀 안 좋습니다. 하지만 카타르가 유에이이에 물어봅니다. 야, 천궁 괜찮아? 괜찮은데? 카타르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면 수리온 두 대가 수출이 됐다는 거는 어? 써봤는데 어때? 물어보겠죠. 다른 중동 국가에 대한 수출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리고 우리 무기의 최대 장점, 바로 고객 맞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수출형에는 그 나라 환경에 맞는 기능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자면 수출형 케이유에이치 원 이 같은 경우는 조종석에 십이 인치 다목적 시현기 디스플레이죠. 그리고 통합형 터치패드 컨트롤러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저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제 전 노안이 나와서 이렇게 쪼그만 거 안 보이더라고요.
아,
커야 돼요, 일단.
아, 예, 참. 그리고 지피에스 전문 기업인 가민사의 최첨단 항공전자 시스템 지 오천 에이치가 탑재되어 있죠. 그리고 지피에스와 레이더 고도계 등의 항법 장치와 최신 사축 자동 비행 조종 장치 에이에프씨에스 등이 적용되어 조종 안정성과 편의성이 향상됐고, 기체 보강 작업을 통해 항공기 외부에 무장이나 보조연료 탱크 장착도 가능합니다.
아,
탑승객의 편의성과 신속한 승하기를 위해 캐빈 도어 설계가 개선됐고, 탈부착식 stove wing 및 센서 보강으로 무장 탑재 능력이 향상됐습니다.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도 향상이 됐기 때문에 수송 및 공격 임무 병행이 가능해졌고, 사막의 모래바람과 먼지 등을 견딜 수 있는 신형 에어필터도 장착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말했지만 앞으로도 수출 가능 국가의 환경이나 요구에 맞춰서 더 많은 부분이 개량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유에이이의 해상작전 요구가 많다는데 해병대 상륙기동헬기 마린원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수출에 도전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도 있네요.
사실 헬기가 수출 진입 장벽이 매우 높아요. 왜냐하면 글로벌 시장이 이미 미국, 프랑스, 러시아 같은 강대국이 잡고 있거든요.
예.
이 그런데 우리가 할 것은 이제 헬기 교체 시기에 어떻게 이 신흥국들, 기존의 강국들 말고 우리 신흥국들이 할 수 있는 포인트를 우리가 어떻게 세일즈를 하느냐.
기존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제작된 헬기를 도입하게 되면 운용 인력들이나 교육, 지금까지 니네가 썼던 것보다 저렴하고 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한다면 여러 가지 리스크를 줄일 수도 있고 좋기 때문에 이 나라들이 새로운 물건을 찾을 수 있거든요. 거기에 전 한 가지 포인트를 주고 싶습니다.
예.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 현 육군 항공 조종사들이 기종 전환을 할 때 가장 타고 싶어하는 넘버원 헬기가 바로 이 수리온이라고 합니다. 왜? 편하니까. 이 좋다는 유에이치 육십 되게 좋습니다. 근데 이 조종사가 예를 들면 항법에서 지도를 들고 타요.
아무래도 좀 오래됐으니까요, 기체가.
네, 케이에프 십육도 지도를 들고 탑니다.
예.
<laughs> 오래됐죠? 근데 아까 십이 인치 대구경 디스플레이 디지털 맵이 들어가 있다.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 농담으로 했지만 큰 디지털 맵이 들어가는 기술은 거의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외국에서 디지털 맵을 사온다고 F 십육에 넣 <gasps> 가격이, 근데 이거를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이런, 이런 비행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오토파일럿 기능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게 엄청 잘 들어가 있어서 hovering 한 이후에 모든 루트를 오토파일럿 기능으로 가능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
이게 조종사가 장시간으로 비행했을 때 피로감을 줄일 수 있겠죠.
어, 그러네요.
특히 하나 강조할 점은 페덱이라는 게 있습니다. Full Authority Digital Engine Control. 이게 뭐냐면 수리온에 탑재된 엔진, 그러니까 엔진이 뭐 엔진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얘는 컴퓨터가 전체를 다 컨트롤합니다. 그래서 엔진에 무슨 일 있으면 컴퓨터가 다 알려주고 처리까지 해줍니다.
오.
일례로 엔진 시동 시 조종사가 가장 헬기고 뭐 비행기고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게 엔진 딱 시동을 걸었는데 hot start, 불이 나면 안 되거든요. 근데 full 페덱이 있으면 쟤는 지가 끕니다.
음. 예.
그래서 헬기 시스템, 옵션, 레이더, 항법장치 다 봤을 때 기존의 헬기에 비해 너무 좋더라 이런 의견이 많습니다.
오늘 수리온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멋진 K 무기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 대한민국이 세계 사 대 방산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